이게 무슨 일이람? 찍고 있었는데 갑자기 화면이 꺼져, 꺼지더니 저장, 저장도 안 됐어. 이게 무슨 일이람? 하여튼 캐럿반 특전이 이렇게 나왔고요. 버논이, 호싱이, 원우, 그리고 마그넷. 헉! 잠깐만, 나 봤어. 미쳤다. 일단 이거 무슨 특전이지? 이거 팬싸 특전 같아요. 디노 왔고요. 민규 왔고요. 정한이 왔습니다. 와, 원우랑 슈화가 없지만 교환은 될 것 같기도 하고요. 잘 모르겠네요. 일단 이렇게 왔습니다. 그리고 이거 보이세요? 제가 갖고 싶었던 원우 불닭 먹은 보람이 있다니까. 아, 카메라가 흔들리네. 여러분, 불닭을 드세요. 불닭을 드세요. 어머, 너무 이뻐라. 원우가 나와서 텐션이 이렇게 좋은 건 맞습니다. <laughs> 일단 원우 하자도 없이 깔끔하고요. 하나, 둘, 셋. 쿱스. 하나, 둘, 셋. 정한이. 설마 슈화? 하나, 둘, 셋. 호시. 와, 대박. 전 이제 죽어도 여한이 없어요. 죽어도 여한이 없습니다. 좋았어. 아, 제가 원하는 멤은 거의 다 나왔어요. 자, 이제 이거를 일반반을 까보고, 이제 캐럿반은 티칭이랑 같이 샀거든요. 그래서 캐럿반은 두 개 제가 먼저 까보고 결과가 안 좋으면 까달라고 해가지고 일단 일반반 먼저 까볼게요. 뭐가 먼저지? 몰라. new 버전 먼저 까볼게요. 아, 너무 좋아. 이게 뭐람? 좋았어. 일단 포카를, 포카를, 포카 됐다. 여기 있다. 포카를 빼두고 가볍게. 뚜루루루루루루루. 어머, 너무 이뻐. 아, 지금 너무 신나서 주체를 못하겠네. 하나, 둘, 셋. 정한이! 미친. 하나, 둘, 셋. 디노! 이렇게 갖고. 물 버전. 아, 저 이 버전이 너무 이쁘던데. 왔어, 왔어. 다 왔어. 몰라. 너무 신나. 다 빼고. 아, 이 물 버전 진짜 이쁘던데. 와. 역시 남자는 삼십부터라는 말이 괜히 있는 게 아닙니다. 아직 삼십이 안 된 친구들도 있지만 과반수가 안 넘었죠? <laughs> 근데 와, 진짜 미쳤다.
좋았어. 난 믿어. 슈화야. 하나는 나와줬잖아, 우리. 우리 좋았잖아. 하나, 둘, 셋. 명호. 하나, 둘, 셋. 쿱스. 아, 잠깐만. 쿱스 정한이 나오면, 쿱스 정한이 나오면 슈화가 안 나오는데. 제, 제 앨깡의 법칙은 그래요. 아, 잠만. 안 돼, 슈화야. 친구랑 같이 와야지. 하, 원우는 일단 제가 갖고 싶은 걸 얻었긴, 얻, 얻, 얻었는데. 아, 하나, 둘, 셋. 쿱스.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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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민규. 아, 잠깐만. 이렇게 너무 이쁜데. 왜 안 왔어? 아, 슈화야. 슈화는 그럼 캐럿반에서 나올 거예요. 저는 믿어요. 믿어요. 일단 여기 중에서 두 개를 제가 까야 되거든요. 일단 가운, 아, 이거 두 개 깔게요. 몰라, 후회는 없어. 후회는 없고 난 모르겠어. 뭐야, 이거 어떻게 까? 그냥 열면 되, 어, 열면 되네. 하, 하나, 둘, 셋, 셋. 아, 버논이. 버논이. 버논이 이쁘지? 캐럿반은 항상 버논이가 찾아와주는 것 같은 이 기분. 잠깐만, 도레미인가? 일단 이걸 까보고 같이 산 사람이 참프거든요. 하나, 둘, 셋. 아, 문주, 뭐, 아, 겸이네? 겸이까지 왔습니다. 이렇게 일단 사진을 찍어서 보내볼게요. 여러분, 램포를 일단 다 까서 보여줘야 말이 나올 것 같아요. 일단 준이랑 버논이, 버논이 이렇게 있고, 나머지 하나, 둘, 셋. 민규. 하나, 둘, 셋. 명호. 하나, 둘, 셋. 준이. 하나, 둘, 셋. 호시. 아, 잠깐만, 슈화야. 우리 기특 강아지가 이럴 리가 없는데? 쿱스. 하나, 둘, 셋. 승관이. 슈화야. 슈화야. 어디 갔어? 일단 같이 산 참프에게 카톡을 보내고 오겠습니다.
이제 끝이에요.